3월 1일이다. 2025년. 야, 오늘 3일절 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고기가. 오우, 커, 커, 커. 사이즈 돼. 야, 강화 오빠다. 오, 봐라, 봐라. 야, 야, 죽었다. 들어봐, 들어봐. 오, 커, 커, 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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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들어, 들어. 씨발, 못 드는 거 봐. 아, 다음부터 밥 좀 많이 먹고 와야지. 아우, 씨발. 야, 봐라, 봐라, 봐라. 강화 오빠. 오, 이거 봐. 야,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하나 찍어서 올라보낼 테니까 카페에다 올라가고 다음에 한 30명 데리고 오라고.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문어 봐라. 아씨, 야, 야, 씨야. 오우, 씨. 진짜 도망가 뺐어. 어우. 자, 3월 1일. 자, 들어봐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와, 와. 와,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오, 크다, 크다. 오.
뭔지 열심히 했구나.
야, 아야, 이수 오빠 왜 그래? 오우, 야. 아, 10kg. 오.
열심히 했구나, 본지야.
야, 씨. 아, 이성 귀신들 왜 그래? 오, 커, 커, 커. 아, 씨. 한 마리 했어? 아, 크다, 커. 어, 씨, 크다, 먹어, 먹어. 비켜, 비켜. 아씨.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오, 커, 커, 커. 들어봐, 오우. 다리, 오우, 야, 크다, 크다, 오우. 기분이 어때요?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기분이 어때요?
천천히 올려, 천천히.
예, 좋아요? 아, 들어봐.
천천히, 천천히.
높이 들어봐. 그쵸?
천천히 올려.
들어봐, 높이 들어, 높이 들어.
빨리 올리면 걸려요.
조금만 더 들어. 오케이. 아, 오케이. 야, 3일절날. 뒤잡아봐, 씨, 뒤잡아봐. 야, 문어. 저쪽에 문신 언니, 어우, 들어봐, 들어봐. 높이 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크다, 크다. 좀 보자. 손 약간만 내려봐. 그래, 얼굴 나오지. 조금만 더 내려봐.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경기도 양평.
양평, 오케이. 3월 1일. 빨리 뜰채 가져와. 야, 덩어리, 덩어리 빨리 갖고 와. 선장님 뜰채, 뜰채. 3월 1일이다, 오늘. 오, 커, 커, 커. 들어봐, 들어봐. 2025년. 오, 들어, 높이 들어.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사이즈 좋아. 오케이. 아니, 야, 들어봐요. 아, 참. 오케이. 토요일이죠. 야, 기분이 어때요?
아, 힘들어요.
의정부에서 왔나?
에?
의정부.
미아리.
미아리, 미아리. 오케이, 미아리, 미아리. 오늘.